안녕하세요. 하루를 여는 하늘의 귀한 양식 만나방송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삼월 열아홉 번째 날 아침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사십삼 절 후반부부터 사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다 그 행하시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예수께서 간질병하는 아이를 고쳐주셨죠. 제자들은 못했는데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고 깨끗게 하셨을 때 사람들이 다 놀랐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두 번째 고난 받으실 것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근데 제자들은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하나님이 깨닫지 못하게 숨기셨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제자들은 우리가 잘 알듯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 받으실 때까지도 확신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도 그렇게 죽음과 부활을 살아계실 때 몇 번씩 거듭 반복하셨지만 제자들은 믿음이 없어서 절망 가운데 있었죠. 도마는 예수님의 부활을 또 의심하고 믿지 못했었습니다. 나중에 손으로 직접 만진 다음에 예수님의 부활을 믿었죠. 그러면 언제부터 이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확실한 믿음을 갖고 예수를 전하는 자가 됐을까요? 우리가 잘 알듯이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서 간절히 기도하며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을 받았을 때부터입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내가 아버지께 약속한 그 보혜사 성령 받을 때까지 기다려라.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살아있을 때도 의심하고 예수님이 붙잡히셨을 때 도망가고 세 번씩 부인하고 부활하신 다음에도 부활하신다는 믿음이 부족해서 낙심 가운데 있던, 낙심 가운데 있었던 자들이었는데요. 예수님 말씀처럼 그들이 예수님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성령을 보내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됐을 때 담대히 예수를 전해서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가 삼천 명을 구원시키고 예수님 로마 병사에게 붙잡혔을 때 속옷까지 벗고 도망가렸던 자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사도 요한 빼고는 다 복음을 증거하다가 순교당했습니다. 예수의 증인이 된 것입니다. 삼백여 년 동안 그 무시무시한 핍박 가운데 순교당하고 고문당하고 우겨싸임을 당했지만 그들은 계속해서 예수 믿는 믿음을 지속했고 예수님을 전했고 주님을 찬양하면서 삶을 마감했습니다. 그 결과 이 땅의 교회는 급속도로 번져나갔고 부흥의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다 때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귀한 것이라도 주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고 의심하고 주님을 거부하는 사람들 수많이 섞여 있었습니다. 주님을 따르고 고침받는 사람과 주님을 의심하는 사람과 주님을 반대하는 사람들 섞여 있었는데 나중에 다 드러나죠. 성령으로 거듭났을 때 이것이 분명해집니다. 그래서 지금 교회 나온다고 안심하면 안 됩니다. 내 가족들도 예배 매주 한다고 안심하면 안 됩니다. 과연 무시무시한 환난이 닥쳤을 때 끝까지 목숨 걸고도 예수님 믿을 수 있을까? 시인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은 다른 것으로 되지 않습니다. 제자들처럼 성령으로 거듭나고 인침받을 때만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예수님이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셨다고 했지만 성령 받은 다음에는 담대하게 예수를 전하게 하시고 천국 복음을 외치게 하셨습니다. 지금은 성령의 시대입니다. 담대하게 복음을 외치고 예수를 전해야 될 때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하지 않아서 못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지금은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해야 될 성령이 역사하시는 시대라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달아서 보라, 지금은 구원받을 만한 때요. 성령이 역사하시는 때다. 성령 충만해가지고 한 영혼이라도 주님께 인도하고 구원받게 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하고 흔들리는 자들이었지만 성령 받은 다음에는 예수를 외치고 순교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제자들이었습니다. 성령이 도와주셔서 우리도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성령으로 인쳐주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충만케 하여 주셔서 어떤 일이 있더라도 예수 믿는 믿음 평생 변치 않게 하시고 계속해서 예수를 증거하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